샬롬, 시냇가에 나를 심다 시나심 챌린지 5일차입니다. 8월 22일 금요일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스가랴 14장 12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모든 것이 무너진 절망의 끝에서 감람산 위에 서시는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주님께서 마침내 승리하신 후에 이 세상은 그리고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날에 최종적이고 완전한 회복을 그려주시는 하나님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가 이루어지는 그날, 하나님을 대적했던 세력들은 어떻게 될까요? 성경은 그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정직하게 묘사합니다. 12절은 그들이 서 있는 채로 살과 눈동자와 혀가 썩는 끔찍한 재앙이 임할 거라고 말씀합니다. 부담스럽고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의 끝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보여주는 분명한 경고입니다. 그리고 15절은 이 재앙이 사람뿐만 아니라 그들의 힘의 근원, 생명의 근원으로 삼았던 모든 가축에게까지 미쳐 그들의 자랑이, 그들이 의지했던 모든 것이 완전히 무너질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16절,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여러분, 어제의 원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원수들이 오늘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된다. 이 놀라운 내일을 말씀해 주고 계세요. 하나님의 구원은 단순히 적들을 멸망시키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 가운데에서 남은 자들을 돌이키셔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적 가족, 한 가족을 만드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함께 예배한다라고 표현해도 되는데 초막절을 지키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지키는 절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던 시간들을 의미해요. 거기서 초막을 텐트를 치고 살았기 때문에 이들은 1년에 한 차례씩 초막절을 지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광야 여정 가운데 그 은혜를 기억하고 상기하고 감사하고 또 한 해의 추수를 마친 기쁨을 더불어 누리는 축제의 기쁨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신명기 31장을 보면 모세는 이 초막절에 모든 백성을 불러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즉, 초막절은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인생의 중요한 질문에 말씀으로 답을 찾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과거의 원수였던 이방의 남은 자들까지 함께 듣게 됩니다. 피부색도 언어도 문화도 다른 모든 이들이 한 말씀 안에서 길을 찾는 것. 이것이 초막절이 주는 연합과 하나됨의 진정한 기쁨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어서 주는 경고가 의미심장합니다. 이 초막절에 오지 않는 것은 단순한 절기를 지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만왕의 왕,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경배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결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 즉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거부할 때 생명의 공급이 역시 끊어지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진리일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가장 감동적인 마지막 장면은 20절과 21절에서 그려집니다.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는 말 방울에게까지 이르기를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이게 어떤 의미냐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문구는 본래 대제사장이 머리에 썼던 관, 즉 모자에 적혀 있었던 문구예요. 가장 거룩하고 구별되어야 할 사람에게 붙여졌던 표식이었던 거죠. 근데 이 거룩이 모든 평범한 일상 가운데 세속적인 것에 새겨진다라는 거예요. 당시 말은 어떤 전쟁, 세속의 상징이었습니다. 말 방울, 방울이라는 것은 지극히 평범한 일상적인 물건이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의 거룩함이 더 이상 우리가 주일날 교회 안에서만 거룩이 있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 한 주간 일상을 일터에서 보내며 일할 때, 누군가와 대화하는 순간에도, 내가 샤워를 할 때도 우리의 모든 평범한 일상이 하나님께 성결함이라는 영광스러운 예배의 자리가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스가랴의 마지막은 우리에게 큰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줍니다. 원수마저 예배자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계획, 우리가 살아가는 평범한 하루하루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되는 삶.
이것은 먼 미래의 소망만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미 이 삶으로 초청받았습니다. 우리가 시나심 챌린지를 하는 이 순간순간 우리가 이 소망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66일의 기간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동안 의미 없이 보내왔던 하루하루, 어쩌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왔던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의 자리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밟게 되는 그 자리, 공부의 자리, 직장과 일터, 우리의 방, 캠퍼스, 우리가 타는 차 안이든지 그곳이 바로 여호와께 성결이 새겨지는 거룩한 곳임을 믿으십시오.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 내가 하는 공부와 업무 모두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음을 믿읍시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가득 채워질 때 세상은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듣는 것도 너무 좋지만은 말씀 들은 후에 꼭 성경을 한 번 더 보십시오. 큐티하는 지체들은 말씀을 듣고 큐티해도 좋고 큐티하고 말씀을 들어도 좋습니다. 어느 쪽이든 반복되는 우리의 이 습관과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되어지고 세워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밝음둥이 화이팅! 시나심 챌린지 화이팅!